첫 정규 앨범인 만큼 많이 기대가 되고 그리고 떨리기도 한데요. 어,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정말 저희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어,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갓 성인이 된 산하라고 했는데요. 제가 작년에 미성년자였는데 올해 성인이 돼서 그렇게 소개를 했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어, 이제
어, 일단은 굉장히 제가 성인이 된 게 아직도 믿기지가 않고요. 어, 스무 살이 되니까 음, 뭔가 이제 책임져야 할 나이잖아요. 그래서 뭔가 아쉽기도 하고 뭔가 미성년자로 다시 되돌아가고 싶은 기분입니다. 저희가 어, 저번 앨범부터 성장하는 앨범으로 이렇게 어, 대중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이번 앨범에도 어, 저희가 한 살 형들이 얘기한 것처럼 먹은 것처럼 성장을 했기 때문에 저도 네, 이렇게 섹시한 컨셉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또 막내 산하 씨의 달라진 모습도.